일단 3개월 동안 이거를 다 할 수 있을까 되게 걱정도 많이 하고 생각보다 많은 양이었는데 이 하나하나 강의가 전부 다 너무 유익해가지고 되게 감사하게도 잘 해낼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다고 생각하고 제일 재밌었습니다.
너무 뿌듯하고 제가 좀 설 연휴나 이제 <laughs> 여러 이제 뭐 집안일 때문에 좀 밀려가지고 막판에 이제 몰아친 감이 없지 않은데 일단은 뿌듯합니다. 뿌듯한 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일단 굉장히 긴 시간이었지만 하면서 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었고, 그리고 뭔가 조금 더 꿈에 좀 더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네, 프로파일링 아카데미 너무 재밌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 기억에 남는 건 아마 현장 체험이 제일 기억에 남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현장을 보고 거기에 이제 어떤 수사기법이 직접 적용되는지, 그리고 또 어떤 과학적인 요소들이 작용을 하는지 이런 게 너무 새롭게 알게 된 게 너무 재밌었고요.
일단은 과학수사에 관련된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그거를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그런 공부를 접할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프로파일링처럼 이렇게 객관적으로 생각하고 분석하는 방법을 몰랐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울 수 있어서 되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카데미를 들으면서 이제 실제 사건에 대한 정보를 들으면서 직접 프로파일링을 해보는 것이 가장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현장 수사를 해본 게 제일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직접 체험해볼 수 있고 뭔가 실험 같은 것도 하면서 그런 지식들을 좀 더 많이 얻을 수 있어서 너무 재밌던 것 같아요.
하고 또 저는 경찰 관련 학과를 다니고 있는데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던 프로파일링 기술과 이제 프로파일링에서 프로파일러 관점에서 바라보는 이제 현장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알게 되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경찰을 이제 꿈꾸는 학생이라면 꼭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수업 들으시다 보면 재미있는 그런 사건들 많이 접하실 수 있고, 또 그런 사건들이 어떻게 해결되는지 잘 알 수 있는 정말 유익한 수업이니까요. 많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